성장이 멈추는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반복되는 다섯 가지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새로운 시도를 피하는 신호입니다. 익숙함은 편안함을 주지만 그 편안함이 도전을 막고 결국 변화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둘째, 실패를 두려워하며 움직이지 않는 신호입니다. 넘어질 걱정이 커질수록 시작 자체가 어려워지고 배움의 기회도 사라집니다. 셋째, 쉬운 길을 먼저 선택하는 신호입니다. 눈앞의 편안함에 익숙해지면 성장을 밀어주는 불편함을 피하게 되고 결국 한계 속에 갇히게 됩니다. 넷째, 어제의 방식을 반복하는 신호입니다. 환경은 계속 변하는데 나만 정체되면 성장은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째, 불편함을 회피하려는 신호입니다. 성장은 언제나 불편함과 함께 오는데 그 감정을 피하면 미래도 함께 멀어집니다. 어제를 이기지 못하면 오늘도 같은 자리일 뿐이다. 성장이 멈춘 건 능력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이 신호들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신호 하나만 바꿔도 내일의 방향은 달라집니다. 매일 아침 힘이 되는 일 분 동기부여를 전달드립니다.